안녕하세요. 한국그림책학교 그림책 사용 설명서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몰리뱅의 기러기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중점적으로 이야기할 것은 의미 구성, 서사 표현 방식, 상호 텍스트성입니다.
그 로지 산책이 글과 그림이 대의관계였다면 이번 기러기에서는 글과 그림이 상호 보완 관계에 있어요.
네.
그런 관계가 아주 잘 드러난 책이 바로 이 기러기입니다.
아, 상호 보완 관계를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글과 그림의 상호 보완 관계는 글에서 하지 않는 이야기를 그림이, 그림에서 하지 않는 이야기를 글이, 그래서 글과 그림을 함께 봤었을 때 조금 더 의미 구성이 잘 되는 이야기를 말하는 거죠.
음.
기러기 이 책 안에는 정말 많은 장면 장면들이 글과 그림의 관계를 아주 잘 표현해 줬는데 우리가 한 장면을 좀 깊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어떤 장면을 보면 좋을까요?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글만 제가 왼쪽 페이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긴 언니, 오빠, 아빠 모두 흠뻑 사랑해 주었고 라고 쓰여 있네요.
흠뻑 사랑해 주었다는데 어떻게 흠뻑 사랑해 줬나요?
제가 좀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음.
네.
보이시나요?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흠뻑 사랑해주는 걸 몰리뱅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비버와 기러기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진을 찍는데 가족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몰리뱅은 흠뻑 사랑해줬다는 표현을 이렇게 기러기를 가족으로 받아들인, 즉 입양한 거죠. 자기 가족 구성으로 받아들인 걸 이렇게 표현해줬습니다.
아, 그럼 몰리뱅의 흠뻑 사랑해 주었다는 또 최고의 표현은 가족사진인 거네요.
그런가 봐요.
자, 그럼 옆에 오른쪽 페이지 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가는 방법도 하나하나 가르쳐 주었어요 라고 쓰여 있네요.
글은 하나하나 가르쳐준다고만 되어 있는데 그림이 작은 프레임으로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있죠.
네.
우리 박사님들 그림 하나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기러기가, 어, 비버가 그 보금자리를 만들어서 땅 속에서 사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땅을 파고 있는 것 같죠?
어, 저는 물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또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먹이를 찾는 장면도 있네요.
저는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은 총을 들고 있는 사냥꾼이 보이시나요?
네.
네, 사냥꾼을 피하는 방법, 숨어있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음.
프레임으로 연결해서 살아가는 법을 알려준다고 그림에서 보여주는데 결국 비버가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준 거네요.
음. 그렇죠. 비버가 엄마자 아빠니까요.
음. 여기서 궁금해지는데 비버가 정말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저도 궁금해요. 이렇게 궁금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찾아봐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그림책은 우리가 궁금한 내용을 좀 더 확장해서 찾아볼 수 있게끔, 다른 텍스트를 찾아볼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죠.
그렇다면 기러기가 정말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기러기 이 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